사랑하는 행복한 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2024년 7월 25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은 바벨론에 의해 체포된 예루살렘은 애굽의 도움으로 잠시 위기에서 벗어나는 듯 하지만 예루살렘은 더 큰 위기에 직면할 것입니다. 예루살렘의 포위가 풀리자 예레미야는 베냐민 땅으로 가려다가 잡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37장 11절부터 16절. 예레미야가 갇히다. 베냐민 지역으로 이동하는 예레미야. 예레미야가 잡히다. 예레미야가 옥에 갇히다. 17절부터 21절. 시드기야와 예레미야. 시드기야와 예레미야의 은밀한 만남. 예레미야의 질문과 부탁. 예레미야의 부탁을 들어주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37장 11절부터 21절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바벨론의 군대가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나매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 하여 베냐민 문에 이른즉 하나냐의 손자요 셀레먀의 아들인 이리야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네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거짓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로 끌어가매 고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음이더라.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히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예레미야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또 이르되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치지 아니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내 주 왕이여, 이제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탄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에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 뜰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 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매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 뜰에 머무니라.
바벨론의 군대가 예루살렘에서 물러나자 예레미야는 예루살렘에서 나와 베냐민 땅으로 가려 했습니다. 예레미야는 베냐민 지파에 속한 아나돗 지역 출신이었고 시일의 뜰에 갇혀있을 때 아나돗의 밭을 구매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수문장은 예레미야가 바벨론에 항복하려 가는 줄로 오해했고 그를 잡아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습니다. 예언자는 뚜껑이 있는 웅덩이에 며칠 동안 갇혀 있었는데 이 뚜껑은 혼자 힘으로 옮기기는 어려웠습니다. 시드기야는 은밀히 사람을 보내 예레미야에게 바벨론에 대해 물었지만 그의 메시지는 7절과 8절과 다르지 않았습니다. 바벨론은 잠시 돌아갈 뿐입니다. 이어서 예레미야는 요나단의 집으로 돌아가기를 거부했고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왕의 뜰에 있는 감옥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고난받는 예레미야. 베냐민 땅으로 가려던 예레미야가 수문장에게 잡혀 고관에게 끌려가 뚜껑 있는 웅덩이에 던져졌고 그곳에서 여러 날 고초를 겪었습니다. 남유다에 대한 심판과 바벨론에 대한 항복 예언이 못마땅하던 고관들이 행한 핍박이었습니다. 이런 고난은 그만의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주님을 반역하는 세상은 그분을 따르는 자를 싫어합니다. 특별히 진리에 따라 선이 분명한 삶을 더 싫어합니다. 이 땅에서의 만사 형통은 바른 가르침이 아닙니다. 오히려 세상의 반대를 분명히 인식하고 진리 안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가르치고 고민하게 해서 바른 선택의 삶으로 돕는 것이 맞습니다. 두 번째는 시드기야의 질문과 반응. 웅덩이 속에 있던 예레미야에게 시드기야가 와서 주의 뜻을 물었습니다. 비록 자기 기대와 다른 예언을 전하지만 예레미야를 주님의 사람으로 인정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예레미야를 통한 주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이 아닐까요? 안타깝게도 시드기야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비록 예레미야를 좀 더 나은 곳으로 옮겼지만 풀어주지도 회개하지도 않았습니다. 전쟁 상황에서 주의 백성 중 하나인 시드기야는 바른 선택을 하지 않은 것입니다. 고난이 저절로 회개로 이끄는 것은 아닙니다. 자신에 대한 과신을 조심하십시오. 마지막 세 번째는 예레미야의 선포와 간청. 예레미야가 주의 뜻을 묻던 왕에게 자기를 웅덩이에서 꺼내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 상태로 더 있으면 죽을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예레미야도 진리 증거와 타협의 평안함 사이에 갈등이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는 구조를 요청하기 전에 심판 예언을 먼저 전합니다. 자기 상황이 절박하지만 주의 말씀을 바르게 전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결정입니다. 이 결정은 순간적 용기라기보다 주의 뜻을 더 중시하던 일상적 삶의 결과로 보는 것이 옳습니다. 결국 고난에도 신뢰할 수 있는 열쇠는 주님과의 관계와 뜻을 따르는 경험의 축적입니다. 일회적 순종보다 평범함 속에서 주를 기억하고 의지하는 걸음을 놓치지 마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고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가 늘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샬롬.